추경호가 자꾸 이런 말을 합니다. 지가 계엄 해제를 반대할 계획이라면 왜 다시 국회로 모이라고 했겠냐. 그래서 자기는 국회 본회의에서 진행되는 계엄 해제를 방해할 생각과 계획이 없었다. 그러므로 자기는 내란 세력이 아니다. 아, 저딴 멍청한 소리에 아직도 속으면 안 됩니다. 그건 당연히 지들이 국회로 가서 계엄군이 본회의장으로 들어갈 수 있게 문도 열어주고 이미 안에 들어가 있는 다른 국회의원들을 계엄군과 함께 끌어내기 위해서 국회로 모이라고 한 거 아니겠습니까? 아마 처음에는 계엄군이 국회에 먼저 들어가고 정문에는 경찰이 문을 막고 있으니까 국회의원들이 본회의장에 못 들어갈 거라 예상했으니까 국회가 아닌 지들 당사로 모인 거고, 조금 있어 보니까 야, 이미 국회에 정족수가 될 만큼 많이 모인 것 같아, 이런 연락을 받으니까 야, 안 되겠다, 국회로 가자. 그래서 지들이 국회로 가서 안에 있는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려고, 그래서 정족수를 못 채우게 하려고 국회로 모이라고 그렇게 한 걸로 저는 그렇게 예상이 되는데요.